이천이십오 년 칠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 진정한 왕은 누구인가? 트로트 음악은 깊은 감성과 기억하기 쉬운 멜로디가 결합된 전통적인 음악 장르로 오랫동안 한국 음악 문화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을 차지해왔습니다. 미스터 트롯과 활명수 같은 티비 프로그램의 폭발적인 인기로 트로트는 세대를 초월하여 나이든 관객뿐만 아니라 젊은 층까지 사로잡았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칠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는 단순한 리스트가 아니라 이 음악 장르의 역동성, 혁신, 그리고 강렬한 매력을 반영하는 거울입니다. 이번 순위를 통해 상세히 분석하고 가수들의 경력을 평가하며 트렌드를 점검하고 트로트가 여전히 한국인들의 마음의 왕구로 자리 잡은 이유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순위 상세 분석. 이천이십오 년 칠월 남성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는 트로트 음악계의 치열한 경쟁을 반영하며 큰 변동을 기록했습니다. 이명웅과 같은 베테랑부터 손태진과 같은 신예 스타까지 각 가수는 독특한 색깔을 통해 트로트 음악의 다채로운 풍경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아래는 상위 십 위 가수들의 상세 분석과 그들이 두각을 나타낸 요인들입니다. 일. 이명웅, 트로트의 불패왕. 순위 일 위, 오월부터 유지. 이명웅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현대 트로트의 상징입니다. 따뜻하고 감성적인 목소리와 섬세한 감정 전달 능력으로 그는 모든 세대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명웅의 매력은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겸손하고 진실된 태도에 있습니다. 큰 성공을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팬들과의 친밀함을 유지하며 항상 감사한 마음을 표현합니다. 강점. 탁월한 보컬, 전통 트로트부터 발라드, 팝까지 다양한 스타일을 소화하며 독보적인 스타일을 구축. 문화적 영향력, 세계 투어를 통해 트로트를 글로벌 무대로 확장시킨 선구자. 영감을 주는 성격, 끈기와 감사함의 이야기가 그를 젊은이들의 이상적인 롤모델로 만듦. 이천이십오 년 칠월 주요 활동. 신규 싱글 발매로 주요 음악 차트 상위권 기록. 일본과 미국에서 성공적인 글로벌 투어로 트로트의 세계적 매력을 입증. 대형 티비 프로그램 출연으로 국민 가수 이미지를 강화. 평가. 이명웅은 현재 경력의 정점에 있지만 김용빈이나 이천원 같은 경쟁자들의 등장으로 왕좌를 둘러싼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견고한 기반과 충성스러운 팬덤을 바탕으로 그는 가까운 미래에도 대체 불가능한 리더로 남을 것입니다. 이. 김용빈, 저항할 수 없는 매력에 떠오르는 스타. 순위 이 위, 오월 대비 일 계단 상승. 미스터트롯 삼 부승자인 김용빈은 단순한 티비 프로그램 현상이 아니라 이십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입증했습니다. 남성적인 저음 보컬, 감성적인 무대 퍼포먼스, 그리고 호감 가는 외모로 그는 특히 젊은 팬층에서 강력한 팬덤을 구축했습니다. 강점. 음악적 다양성, 전통 트로트 곡인 감사부터 현대적인 곡까지 늘 새로움을 선사, 미디어 효과, 미스터트롯 삼에서의 감사와 연인 무대는 상징적인 퍼포먼스로 팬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회자됨. 젊은 팬덤의 매력, 귀여운 외모와 남성적인 저음 보컬의 조화로 독특한 반사 효과를 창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주요 활동. 자작곡이 포함된 새 앨범 발매로 디지털 음악 플랫폼에서 높은 성과 기록. 대규모 행사와 음악 페스티벌에서 활발히 공연. 소셜미디어를 통한 팬들과의 활발한 소통, 특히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주목. 평가. 김용빈은 이명웅의 가장 큰 경쟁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빠른 브랜드 평판 성장세를 유지하며 창의성과 팬들과의 친밀함을 계속 이어간다면 몇 달 안에 왕좌에 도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 이천원, 찬원 다재다능함과 전방위적 매력. 순위 삼 위, 삼 계단 상승, 처음으로 톱 삼 진입. 이천원, 즉 찬원은 트로트계의 다재다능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배우와 엠씨로서도 두각을 나타내며 친근하고 사랑스러우면서도 프로페셔널한 이미지를 구축했습니다. 강점. 친근한 성격, 옆집 오빠 같은 이미지로 모든 연령대의 호감을 얻음. 다양한 재능, 안정적인 보컬, 첫 드라마에서의 연기, 그리고 뛰어난 진행 능력. 퍼포먼스 능력, 진또배기 무대의 폭발적인 에너지는 그의 독특한 트레이드마크로 자리 잡음. 이천이십오 년 칠월 주요 활동. 드라마 주연으로 데뷔, 신인임에도 긍정적인 반응 획득. 예능 프로그램 엠씨로 활약하며 유연성과 매력을 과시. 새 싱글 발매로 차트에서 꾸준한 인기를 유지. 평가. 이천원의 순위 상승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다재다능함의 힘을 보여줍니다. 그는 근면함과 매력적인 성격으로 큰 가수들과 경쟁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가장 전방위적인 아티스트 중 한 명입니다. 사. 박서진, 장구의 신과 무대의 왕. 순위 사 위, 오월 대비 이 계단 하락. 활명수 이 부승자인 박서진은 노래와 장구 연주를 능숙히 결합한 장구의 신으로 유명합니다.
순위가 약간 하락했지만 역경을 딛고 일어선 이야기와 독특한 무대 퍼포먼스로 여전히 높은 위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강점. 독특한 퍼포먼스, 감성적인 보컬과 장구 연주의 조화로 잊을 수 없는 무대를 선사, 감동적인 스토리, 어린 시절의 어려움을 극복한 여정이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음. 다세대 매력, 노년층부터 어린이까지 진정성 있는 스타일로 폭넓은 사랑을 받음. 이천이십오 년 칠월 주요 활동. 대규모 문화 페스티벌에서 열정적인 공연으로 큰 호응을 얻음. 전통 음악 관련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장구의 가치를 트로트에 접목. 전통적인 음색을 담은 신곡 발매로 민족의 아티스트 이미지를 강화. 평가. 순위 하락에도 불구하고 박서진은 여전히 큰 영향력을 가진 가수입니다. 음악적 재능과 개인적인 스토리의 결합은 앞으로도 그를 상위권에 유지시킬 것입니다. 오. 박지현, 트로트를 젊게 만드는 스타. 순위 오 위, 이 계단 상승. 바다의 사나이로 불리는 박지현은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두드러진 외모, 맑은 보컬, 현대적인 퍼포먼스 스타일로 그는 트로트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강점. 매력적인 외모, 백팔십삼 센티미터의 큰 키와 미남 배우 같은 스타일로 젊은 여성 팬덤을 사로잡음. 청아한 보컬, 젊은 관객에게 어필하는 가볍고 현대적인 트로트 스타일, 창의성, 바다를 주제로 한 음악으로 독특한 개성을 구축. 이천이십오 년 칠월 주요 활동. 전국 투어 콘서트 성공으로 매진 기록. 바다 콘셉트의 신규 엠브이 발매로 평론가들의 호평을 받음. 젊은 층을 겨냥한 티비 프로그램 출연으로 트로트를 Z세대에 더 가까이 다가서게 함. 평가. 박지현은 트로트의 젊음화를 이끌며 젊은 관객층을 끌어들이고 이 장르의 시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기세를 유지한다면 톱삼 진입도 가능할 것입니다. 육. 영탁, 창의적인 작곡가와 긍정 에너지. 순위 육 위, 육 계단 상승. 영탁은 이번 순위에서 가장 인상적인 도약을 보여준 가수 중 한 명입니다. 트로트의 작곡가로서 그는 노래뿐만 아니라 자작곡을 통해 관객을 사로잡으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합니다. 강점. 작곡 능력, 연속적인 히트 자작곡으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 유연성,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친근하고 유머러스한 이미지를 구축. 영향력, 트로트를 젊은 관객에게 다가가게 한 선구자 중 한 명. 이천이십오 년 칠월 주요 활동.
자작곡 앨범 발매로 관객과 평론가들의 긍정적인 반응 획득. 대형 예능 프로그램 출연으로 다재다능함과 매력을 과시. 음악 페스티벌 공연으로 기억에 남는 순간들을 창출. 평가. 영탁의 순위 상승은 창의성과 관객과의 연결 능력의 힘을 보여줍니다. 그는 톱오에 도전할 큰 잠재력을 가진 아티스트입니다. 칠. 손태진, 클래식에서 온 새로운 바람. 순위 칠 위, 톱십 신규 진입. 포르테 디콰트로의 전 멤버인 손태진은 클래식에서 트로트로 전향하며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강렬한 저음과 정교한 테크닉으로 그는 이 장르에 완전히 새로운 스타일을 선사합니다. 강점. 독특한 보컬, 클래식 테크닉.